시바이누가 지금 매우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최근 시장은 잔혹한 폭락을 겪었고 불과 하루 사이에 수십억 달러가 청산되었습니다. 이 급락으로 가격은 지난 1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역시 핵심 지지선을 이탈하며 4개월 만에 최저 구간으로 하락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바이누는 가장 큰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이번 붕괴가 위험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비트코인 붕괴가 연쇄 매도를 유발하면서 전체 시장이 암호화폐 겨울 우려에 휘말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도한 레버리지 포지션이 한꺼번에 청산되며 지지선이 무너졌고 공포성 매도가 폭발했습니다. 시바이누는 근본적 가치가 없는 밈코인 특성상 이런 공황 국면에서 가장 취약합니다. 가격은 올해 초 이후 처음으로 극단적 저점까지 밀렸습니다. 그동안의 상승 이익이 완전히 사라졌고 보유자 대부분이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시바이누 팀의 루시 멤버는 이번 사태를 예상치 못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내부 관계자조차 충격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즉 이번 붕괴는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시스템 전체가 무너지고 있다는 징후입니다. 시바이누 팀이 직접 공식 입장을 내며 보유자들의 인내를 언급한 것 자체가 사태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시장 전체가 패닉에 빠진 가운데 팀이 공식적으로 상황을 진화하려는 건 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는 내부조차 위기 규모를 예상하지 못했음을 뜻합니다. 이번 폭락은 단순히 시바이누 문제가 아닙니다. 암호화폐 전체가 구조적 약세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4개월 만에 처음으로 주요 지지선을 이탈했고 공포와 탐욕 지수는 극단적 공포 구간으로 떨어졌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수십억 달러 규모의 청산이 발생하며 시장 전반에 도미노 매도가 확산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변동성이 아니라 실질적 신용 붕괴 구조에 가깝습니다. 제가 수년간 시장 폭락 국면을 분석한 결과 이런 상황에서 팀이 공식적으로 예상치 못했다고 언급할 때는 이미 보통 수준의 변동성을 넘은 진짜 위기입니다. 즉 이번 급락은 정상적 조정이 아니라 재앙적 붕괴입니다. 밈코인처럼 펀더멘털이 없는 자산은 이런 국면에서 항상 가장 큰 손실을 보게 됩니다. 투자자 심리가 공포로 전환되고 유동성이 급속히 말라버리면 이들은 가장 먼저 희생됩니다. 지금 시장은 극도로 혹독한 환경입니다. 비트코인 하락이 시장의 기초를 무너뜨리고 고래 자금조차 방어보다 대기 모드에 돌입했습니다. 이건 수익을 노릴 때가 아니라 자산을 지켜야 할 때라는 겁니다. 제가 권하는 전략은 명확합니다. 시바이누는 절대 접근하지 마세요. 가격은 이미 붕괴했고 청산은 지속되고 있으며 팀조차 사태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비트코인 붕괴로 시장이 냉각된 지금 시바이누 같은 투기적 자산은 가장 위험합니다. 이미 보유 중이라면 지금 즉시 노출을 줄이거나 철저히 퇴출하는 것이 자본 보호의 핵심입니다. 밈코인은 지속 가능한 가치가 없기 때문에 하락장이 올 때마다 가장 심한 손실을 보게 됩니다. 시장의 공포가 끝날 때까지 거리 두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결론적으로 시바이누는 지금 재앙적 붕괴 단계에 있습니다. 비트코인 하락 수십억 달러, 청산 내부 충격, 공포 확산, 이 모든 요인이 겹쳐 있습니다. 현재 상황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시장 전체 붕괴 위기의 서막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수익을 노릴 때가 아니라 자본을 지킬 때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명심하는 겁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단단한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꾸준히 쌓이고 있고 대형 지갑의 이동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바로 큰손들이 이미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차트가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딱 봐도 세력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로또 사지 마세요. 지금은 로또보다 확률 높은 게 바로 이겁니다. 단돈 10,000원, 20,000원이라도 시바이누에 넣어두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인생을 바꾸는 시드가 될 수 있거든요. 지금 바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선택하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문자하세요. 지금이 저점에서 잡는 황금 찬스입니다. 몇 배라고요? 무려 10,000배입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에요. 과거 시바이누도 그랬고 도지코인도 그랬습니다. 처음엔 다 비웃었지만 결국 먼저 믿은 사람만 돈을 벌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오늘 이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면 내일 후회합니다. 자, 시바이누 이거 400만원 투자해서 1조 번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 밈코인으로 돈을 번다고 하던 사람들 다 후회했습니다. 지금은요, 딱 그때랑 똑같은 분위기입니다. 시장 전체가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다시 alt 불장 초입입니다. 대중들이 메이저 알트코인에만 눈이 팔린 사이에 밈코인의 황제 시바이누에서는 다시 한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1000%, 8000%, 심지어 9000%까지 튀어오르는 차트들, 믿기 어렵지만 실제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하루만 해도 고래들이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급증이에요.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큰손들의 본격적인 진입 신호입니다. 5000%, 6000%씩 터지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거 계속 놓치실 겁니까? 이번에는 진짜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또 생각하죠. 이번엔 나도 저기 타야 하나? 하지만 여러분, 바로 이때가 제일 위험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트럼프 일가가 새로 밈코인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해외 기사 정보가 나왔어요. 이른바 트럼프 시바이누라고 불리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아직 공식 발표도 상장 확정도 아닙니다. 바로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밈코인 프로젝트를 만든다는 정보가 입수됐습니다. 이건 단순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 트위터와 내부 커뮤니티에서 이미 움직임이 포착됐어요. 차트를 보면요, 분명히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지지선도 단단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시점에서 고점에 물리는 투자자가 제일 많다는 겁니다. 한순간에 뉴스에 휩쓸려 들어가면 오히려 큰 손실이 날 수 있어요. 여러분, 로또보다 확률 높은 건 공부한 투자입니다. 소액으로라도 계획을 세워서 들어가세요. 정보 없이 감으로 들어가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최근 들어 밈코인은 다시 주목받고 있지만 그만큼 단기 급등 뒤 급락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커뮤니티에서 도는 확정, 내부자 정보, 상장 루머 같은 말들 전부 검증되지 않은 정보예요. 시바이누든 트럼프 밈코인이든 들어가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해요. 공식 홈페이지, 트위터, 디스코드, 백서 전부 열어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 안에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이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밈코인을 정말 사랑합니다. 실제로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밈코인이 가장 많아요. 그만큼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 애정도 누구보다 큽니다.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부 무료입니다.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시바이누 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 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준비했어요. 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주머니 속 10,000원 한 장만 쓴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10,000원이 1억이 되는 게 바로 이런 순간입니다. 지금은 리스크보다 기회가 훨씬 더 큰 구간이에요. 이런 타이밍은 시장 전체에서도 몇 년에 한 번 나옵니다. 수익률은 무려 10,000배, 10,000원만 담아도 1억 원이 되는 코인입니다. 밈코인으로 억대 부자 된 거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번에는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타이밍을 잡은 사람의 결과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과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졸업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